5, 6, 7, 8. 섹션 1. 오른발 앞으로 walk, walk, walk. 왼발 side point. 왼발 back, back, back. 오른발 side point. 1, 2, 3, 4, 5, 6, 7, 8. 섹션 2. 오른발 side hip bump 오른쪽으로 right, right, right. 왼발 side hip bump 왼쪽으로 left, left, left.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섹션 1, 2 연결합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섹션 3와 섹션 4가 섹션 1과 2하고 같습니다. 섹션 3 앞으로 1, 2, 3, 4, 5, 6, 7, 8. 섹션 4, 1, 2, 3, 4, 5, 6, 7, 8. 섹션 1에서 4까지 연결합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섹션 5 오른쪽 weave step side behind side touch. 왼발 사이드 오른발 behind touch. 오른발 사이드 왼발 behind touch. 1, 2, 3, 4, 5, 6, 7, 8. 섹션 6 왼발 사이드, behind, 사이드, 터치. 오른발 사이드, 왼발 behind 터치, 왼발 사이드, 오른발 behind 터치. 1, 2, 3, 4, 5, 6, 7, 8. 섹션 6 옵션. 왼쪽으로 4분의 1 forward, 왼쪽으로 2분의 1 back, 왼쪽으로 4분의 1 사이드, 터치. 오른발 사이드, 왼발 behind 터치, 왼발 사이드, 오른발 behind 터치. 1, 2, 3, 4, 5, 6, 7, 8. 섹션 5와 섹션 6 연결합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섹션 7. 오른발 오른쪽으로 사이드, behind, 오른쪽 4분의 1 턴 forward, 오른쪽 4분의 1 턴 scuff, 왼발 사이드, 오른발 behind 터치, 오른발 사이드, 왼발 behind 터치. 1, 2, 3, 4, 5, 6, 7, 8. 섹션 5에서 7까지 연결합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섹션 8, V step, out, out, in, in. 왼발, 사이드, hip roll. Hip roll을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서 다시 왼쪽에 와서 멈춥니다. 1, 2, 3, 4, 5, 6, 7, 8. 섹션 5에서 8까지 연결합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섹션 1에서 8까지 full count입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Wall 2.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오늘도 즐거운 라인댄스 하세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